이천이십오 년 사월 서울 양천구의 한 고등학교에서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 수업 중 교사를 폭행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학생은 수업 시간 중 휴대전화로 게임을 하던 도중 이를 제지한 교사의 얼굴을 손에 든 휴대전화로 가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장면은 다른 학생들에 의해 촬영되었으며 사건 직후 피해 교사는 병원 진료를 위해 조퇴 후 특별휴가에 들어갔고 가해 학생은 즉시 분리 조치되었습니다. 서울시교육청은 이 사건을 중대 사안으로 판단하고 강서양천교육지원청의 교육활동보호긴급대응팀을 현장에 파견하였으며 교권보호위원회를 우선적으로 소집하여 관련 조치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본 사건과 관련하여 가해 학생에게는 폭행죄, 상해죄, 업무방해죄, 공무집행방해죄 등의 형사처벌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교사가 병원 진료를 받은 점과 직무 수행 중 폭행이 발생한 점을 고려할 때 단순한 폭행이 아닌 상해죄 및 업무방해죄 적용 가능성이 높으며 학교가 국공립일 경우 공무집행방해죄 적용도 검토될 수 있습니다. 피해 교사는 교권보호위원회를 통해 병가 및 특별휴가, 심리상담 및 정신과 치료, 소송, 대리 지원, 필요시 전보 요청 등의 보호 조치를 받을 수 있으며 서울시교육청의 교원치유지원센터를 통해 종합적 지원도 가능합니다. 또한 필요시 형사고소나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별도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학교 측은 가해 학생에 대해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를 소집하여 서면사과, 사회봉사, 출석정지, 학급교체, 전학 또는 퇴학 등의 징계를 검토하게 됩니다. 서울시교육청은 이번 사건을 기존 안건보다 우선적으로 처리하겠다고 공식 발표하며 교사 보호를 위한 의지를 강조하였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교내 갈등이 아니라 교권과 학생 인권 사이에서 법과 제도를 통한 균형 있는 대응이 반드시 필요한 문제로 평가됩니다. 교사의 정당한 생활지도를 보호하고 교육 현장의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체계적인 법적 대응과 제도적 보호가 중요한 시점입니다.